4월 14일 월요일, 하는 일을 잠시 멈추고 조용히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경청합시다. 요한복음 12장 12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다음날 명절을 지키러 온 큰 무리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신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래서 그들이 대추 야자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맞이하러 나가서 외쳤다. 호산나, 찬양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 곧 이스라엘의 임금님이. 예수님이 새끼 나귀를 찾아내시고는 그 위에 앉으셨다. 성경에 적혀 있는 대로였다. 두려워하지 말라, 딸 시온아. 보라, 너희 임금님이 오신다. 어린 나귀 위에 앉으셔서. 이런 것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처음에는 알지 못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셨을 때 그때에야 그들이 기억해냈다. 이런 것들이 예수님을 두고 적혀 있는 것이며 사람들이 이런 일들을 예수님께 실행했다는 것을 말이다. 예수님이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켜 살려주실 때 같이 있었던 무리가 그 일을 계속해서 증언했다. 이 때문에 무리도 예수님을 맞이하러 갔다. 곧 이 징표를 예수님이 해 보이셨다는 것을 그들이 들었기 때문이다. 그러자 바리새파 사람들이 서로 말했다. 지켜보시다시피 여러분이 하는 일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보세요. 세상이 그를 뒤따라갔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담담히 걸어가신 예수님, 당신의 사랑과 헌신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참 생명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깊은 사랑에 감사하며 내 삶이 당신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아멘.